삼성SDI는 오는 삼일부터 육일까지 제구 회 국제 전기자동차 엑스포에 참가한다고 밝혔습니다. 배터리 업체 가운데는 삼성SDI가 유일하게 참가하며 약 이백여 개 e모빌리티 및 에너지 관련 기업들이 참가합니다. 삼성에스디아이는 전기자동차와 전동 스쿠터 등 삼성에스디아이의 배터리가 탑재된 다양한 모빌리티 제품들을 공개한다는 계획입니다. 이번 삼성SDI 부스에서 눈길을 끄는 제품은 바로 BMW iX입니다. 삼성에스디아이의 젠 파이브 배터리가 탑재되었습니다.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가 육백삼십 킬로미터이고 제로백이 사 점 육 초에 불과한 고성능의 차량으로 직접 관람객들이 좌석에 앉아 내부 확인도 가능할 전망입니다. 이외에도 삼성SDI 배터리 브랜드 프라임엑스에 대한 설명 및 관련 제품들을 전시할 예정이며, 현재 양산 중인 제품들과 개발 중인 젠 식스 배터리 등 삼성에스디아이의 다양한 배터리 라인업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